눈부신 의학 발전으로 평균 수명 100세를 기대하는 세상이 되었지만 병상에서 긴 노년을 보내는 것은 아무도 바라지 않을 것입니다. 병에 걸리지 않고 장수하기 위한 방법들은 매우 다양하겠지만 하나만 꼽으라면 면역력이 중요합니다. 한국 전통 음식 중 노폐물과 중금속 배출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모든 조건을 충족시켜주는 훌륭한 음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노화의 속도를 결정짓는 요인은 운동, 영양, 술, 담배의 네 가지인데 현대인들은 몸의 노화를 촉진하는 식품들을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라면, 탄산음료, 패스트푸드, 초가공식품을 많이 먹고 설탕이나 시럽 등 당분이 많은 음식을 먹어서 노화가 촉진되고 있습니다. 평균 수명은 과거 어느 때보다 늘어났지만 건강 수명은 그렇게 늘지 못해서 장기간 질병을 앓는 유병장수의 시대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신체 노화가 빨라지면 같은 연령일 때 만성질환의 정도가 나빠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혈압, 고혈당, 고콜레스테롤의 증상이 나타나는 대사증후군을 가진 사람이 많은데 이들은 동맥경화로 인해서 여러 가지 합병증도 앓을 수 있습니다. 동맥경화로 인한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서 심근경색증, 뇌경색증으로 뇌졸중이나 치매, 실명, 신부전 등의 합병증을 젊은 나이부터 겪을 수 있고 암도 젊은 연령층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의료기술의 발달과 신약의 개발로 병을 계속 관리해서 병을 가진 상태로 수명을 채우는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사고가 일어나기 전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로나19를 겪으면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거리두기, 백신 접종 등의 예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아직 병이 되지 않은 상태인 미병 단계에서 잘 관리하면 발병 이후 치료하는 것보다 많은 시간과 비용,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술, 담배도 안 하고 식사에 늘 신경 쓰고 운동도 열심히 했지만 단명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평생을 술, 담배를 했지만 백수를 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타고나는 유전적인 요인이 매우 중요하다는 의미이고 타고나기는 약하게 태어났지만 후천적인 노력으로 체질을 완전히 바꾸어서 건강장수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건강하게 태어나는 유전적인 요인과 타고난 건강체질을 잘 유지하는 환경적인 요인 두 가지가 모두 충족되어야 하겠습니다. 아프지 않고 오래 살기 위해서는 면역력이 중요한데요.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사람들은 건강과 면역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질병에 관한 한 잘 치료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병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하는 일입니다. 내 몸을 지키는 힘, 면역력의 중요성이 한층 더 커진 이유입니다. 병에 걸리더라도 빨리 회복하고 심각한 후유증에 시달리지 않는 것이 바로 건강과 면역력입니다. 눈부신 의학 발전으로 평균 수명 100세를 기대하는 세상이 되었지만 병상에서 긴 노년을 보내는 것은 아무도 바라지 않을 것입니다. 건강하고 품위 있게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건강을 지켜야 하고 건강하기 위해서는 면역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면역력을 지켜주기 위해서는 식습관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면역세포의 70%가 집결해 있는 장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과 유산균이 먹을 식량이 되는 섬유질이 많이 함유된 식품, 그리고 우리 몸을 지키고 면역력을 올려주는 항산화 성분이 많은 식품들이 중요하겠죠. 한국 전통 음식 중 김치는 재료가 배추이고 부속 재료로 여러 가지 채소나 과일들이 섞이고 발효식품이라서 모든 조건을 충족시켜주는 훌륭한 음식이라고 할 수 있지만 염분이 너무 많아서 주의를 요합니다. 김치의 재료 배추에는 비타민과 식물 영양소 등 항산화 영양소가 많고 역시 섬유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김치를 담을 때 추가되는 고추, 마늘, 생강, 깨, 양파, 무 다양한 비타민과 식물 영양소가 항산화 작용을 해줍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새끼밥을 먹는데 흰 쌀밥으로 먹느냐 현미밥으로 먹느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현미에는 비타민, 미네랄, 식물 영양소, 섬유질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지만 흰 쌀에는 현미의 5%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섬유질은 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모두 배설되기는 하지만 음식을 통해 들어온 화학물질, 중금속, 발암물질 등을 흡착해서 대변으로 함께 배설시켜주기 때문에 나쁜 성분이 몸에 침투하는 걸 막아주는 방어작용을 해줍니다. 국산차에는 종류별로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데 오미자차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폐나 기관지가 약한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생강차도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 살균작용, 기관지에 좋습니다. 유자차는 피로회복과 목의 염증에 좋고, 매실차는 소화불량, 복부 팽만 등 소화기에 좋고, 메밀차는 간 건강과 변비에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보리차는 노폐물과 중금속 배출에 도움을 주고, 결명자차는 눈의 건강과 몸의 붓기를 빼내주는 데 도움이 되고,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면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평소 생활 습관도 중요한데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똑같이 노출되더라도 면역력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코로나에 걸리고 어떤 사람은 멀쩡하죠. 즉 사람마다 면역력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면역력은 타고나기도 하지만 세든 약하든 타고난 상태의 면역력을 최대한 잘 지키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를 위해서 평소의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생활 습관에 의해서 면역력을 잘 유지할 수 있고 약했던 면역력을 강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생활 습관으로 보통 5가지를 꼽습니다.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건강 식습관, 꾸준한 운동, 금연 및 절주입니다. 충분히 잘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고, 이외에도 햇빛 쬐기, 실내 환경을 깨끗이 유지하기, 물 자주 마시기, 입 대신 코로 호흡하기, 몸 따뜻하게 유지하기, 면역 증강 건강식품 복용하기 등도 포함됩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은 걷기일 것입니다. 그냥 걷지 말고 맨발 걷기를 추천합니다. 맨발로 땅을 밟으면 지구의 거대한 음전하 덩어리와 연결되어서 우리 몸속 활성산소인 양전하를 중화시킬 수 있어서 좋은데 이를 earthing이라고 합니다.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의 여러 경혈들과 발바닥 코어 근육이 자극을 받아서 좋고 발바닥의 아치를 지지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단 earthing이 되려면 전기가 통할 수 있는 흙이나 황토가 가장 좋고 잔디밭이나 해변도 아주 좋지만 아스팔트나 시멘트길, 보도블락, 인조잔디, 폴리우레탄길, 로프길, 나무데크길 등은 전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earthing의 효과는 누릴 수 없다는 것을 잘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운동과 수면 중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면 당연히 수면입니다. 운동은 우리 몸 상태를 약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수면은 소진된 에너지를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루 중 적당한 수면을 취하고 나머지 시간에 운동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지만 현대인의 대부분은 충분한 수면을 누리고 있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운동보다 수면이 압도적으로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운동은 질 좋은 수면과 관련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많이 할수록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다고 하지만 꼭 일방적인 것은 아닙니다. 수면과 운동이 일방향이 아닌 상방향적인 관계가 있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운동이 수면을 개선시키기도 하고 수면이 운동 능력을 개선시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운동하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신체의 전반적인 건강도 향상됩니다. 열량을 연소시키면서 체온이 오르고 땀이 나서 열을 방출시키기 때문에 몸이 과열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심폐기능이 향상되고 운동으로 인해서 행복 호르몬인 엔돌핀이나 엔도카나비노이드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행복한 감정을 유도해 줍니다. 또 유산소 운동은 뇌로 흐르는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사고 능력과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주고 근력이 향상되고 장 운동이 활성화되어서 배변이 촉진되기 때문입니다. 수면장애는 반대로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시키고 전반적인 건강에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질 높은 수면도 굉장히 중요한 건강 조건입니다. 한국은 OECD 국가 중에서도 암 발병률이 가장 높은데요. 식생활은 암 발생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짠 음식, 태운 고기의 섭취, 동물성 지방의 과다한 섭취가 암을 유발하는 요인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짠 음식은 위암, 식도암, 구강암의 발생과 관련이 있고 동물성 지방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에서는 유방암과 대장암의 발생이 증가합니다. 최근 서구에 많았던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등이 우리나라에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이는 육류 섭취의 증가 등 식생활의 서구화와 연관이 있습니다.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 소금에 절인 음식, 식품 첨가물에도 발암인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인스턴트 식품보다는 신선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고 과도한 지방의 섭취를 줄이고 충분한 야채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에 걸리지 않고 장수하기 위한 방법들은 매우 다양하겠지만 하나만 꼽으라면 마음관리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마음, 식사, 운동, 환경, 수면 등 여러 가지 요소들을 잘 관리해야 하겠지만 하나밖에 할 수 없다면 마음이 가장 중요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인체는 육체와 마음으로 구성되어져 있지만 마음이 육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식사, 운동, 환경 등은 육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요인들이지만 마음이 육체를 조절하고 있으니까 이런 요소들을 좀 소홀히 하더라도 마음 관리만 제대로 한다면 건강장수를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마음 관리는 만병을 조절할 수 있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